안녕하세요, 우기부기입니다. 우기부기 중국어 채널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저는 우기부기 TV에서 파견된 우기부기고요. <laughs> 이렇게 우기부기 TV에서 계속 올려드리던 중국어 영상을 이제 이 채널에서 중국어 컨텐츠들만으로 이렇게 가득 채우기 위해서 이 새로운 채널을 이렇게 개설을 했고요. 여러분들께서 우기부기에게 이렇게 신뢰를 던져주시고 바로바로 이렇게 구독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조금 더 전문성을 가진 채널로 만들기 위해서 그냥 우기부기 TV에서 이렇게 보여드렸던 뭔가 잡다한 이것저것 모든 것, 제가 좋아하는 모든 것들을 이렇게 다 싸집어 놓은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중국어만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채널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이전에 계속 해왔듯이 기초회화 영상이든 그리고 드라마 가유아녀 빨리 영상 그 시즌 1을 끝내야 되는데요. 그쵸? 가유아녀 드라마 영상, 그리고 회화를 할 때 가장 필요한 문법들, 막 정말 막 예전에 우리가 공부했었던 너무 어려운 그런 문법 내용이 아니라 진짜 쉽게 배울 수 있는, 그리고 회화에 필요한 문법들까지도 여러분들에게 계속 제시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기에 좋은 구간 반복 영상들도 앞으로 조금 조금씩 다뤄보려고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앞으로 우기부기 중국어 채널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우기부기 중국어 채널을 구독을 해주셨잖아요. 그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 모양 표시를 클릭을 해 두셔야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 때마다 그때그때 따끈따끈한 영상들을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가 있거든요. 예전에 우기부기 TV에선 제가 알림 버튼 얘기를 절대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영어도 올리고 중국어도 올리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알림을 켜서 계속 봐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정말 죄송스러웠었거든요. 하지만 이건 중국어 채널이잖아요. 중국어 컨텐츠만 다뤄드리는 영상들만 올라올 거니까요. 여러분들 꼭 알림 버튼 켜놓으셔서 따끈따끈할 때 그때그때 공부하시고 또 공부에 대한 동기부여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제 채널을 이용하실 때 하나의 팁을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영상들을 올릴 때 여러분들이 전부 다 그때그때 봐주시면 되지만, 만약 이전에 올렸던 영상들을 참고를 하시면서 뭐 복습을 하신다든지 이제 체계적으로 공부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제 채널에서 업로드된 순서대로 공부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실력과 영상의 난이도가 맞지 않을 수 있어요. 이전에 보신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때로는 초급 영상이 있을 수도 있고 때로는 중급자 영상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업로드된 순서대로 복습을 하시면 안 되고요. 제가 영상의 주제별로 그리고 난이도의 순서에 맞게끔 재생 목록을 정리를 해 둘 것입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만약 이전 영상을 체계적으로 복습을 하시려고 하시면 그냥 동영상 탭에 들어가서 업로드된 순서 그대로 보시는 게 아니라 재생 목록별로 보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이 재생 목록별로 스스로의 입맛에 맞게끔 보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앞으로 뭐 복습하실 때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약간 안타까운 것은 우기부기TV에 이전에 제가 올렸던 모든 중국어 영상들을 이쪽으로 다 퍼나르는 게 불가능하거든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양해를 해주시고요. 물론 이전 영상들을 여러분들이 복습을 하실 때 우기부기TV로 넘어가셔서 이렇게 보실 필요는 없으세요. 제가 우기부기TV에 있는 이전의 모든 중국어 영상들도 우기부기 중국어 채널의 재생 목록에 링크를 다 걸어 놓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우기부기TV에 가가지고 막 영상 하나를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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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공부하실 필요 없으시고요. 우기부기 중국어 채널 안에 재생 목록별로 보시게 되면 제가 링크를 하나하나 순서대로 걸어 놓을 거기 때문에 그냥 순서대로 여러분들은 보시면 됩니다. 그냥 보시면 차례차례 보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재생 목록을 여러분들의 아이디에 추가를 꼭 해 놓으시고요. 틈틈이 이전 영상들도 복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우기부기 중국어 채널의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그 신뢰 제가 절대 저버리지 않고 앞으로 유익하고 재미난 영상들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기부기 중국어 채널의 업로드 요일은요, 월요일 저녁 9시에 여러분들에게 따끈따끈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것입니다. 월요일 저녁 9시요. 월요일 저녁 9시에 항상 규칙적으로 찾아갈 것이고요. 그리고 그 이외에 제가 조금 더 여유가 될 때 비정기적으로도 영상을 이렇게 올려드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아무리 제가 바쁘더라도 진짜 약속된 월요일 저녁 9시만큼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규칙적으로 영상으로 찾아뵈려고 해요. 그래서 앞으로 진짜 중국어 채널로서 아주 전문적인 채널로 발전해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함께 응원해 주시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의 중국어 실력이 날로 날로 상승해서 정말 자연스럽게 중국어로 우리가 또 언젠가 중국어로 소통하는 날이 올 수 있겠죠. 우리 그런 날을 기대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기부기였습니다. 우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뿅!
어서 구독 누르라고. 으아, 으아, 으아.
아우, 하, 난 최고다. 잘할 수 있다. 자신감 가지고 어깨 펴고. 안녕하세요, 우기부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우기부기입니다. 우기부기 중국어 채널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어떤 이쁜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뷰티 영상이 아니니까요. 그치만 욕심이 나는 거 있잖아요. 하나를 만들더라도 조금 더 뭐랄까 더 전문가처럼 만들고 싶다는 욕심? 그런 마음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한번 만들어 놓으면 이게
잘하고 있는데 과열되었대요.
카메라가 과열되었으니 조금 더 기다리자. 기다림은 기다림은 뭐라 그랬지? 어서 구독 누르라고. 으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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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앙.